권혁성 원장의 한방톡.
한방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혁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유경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춘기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사춘기를 어떻게 보는지, 또 고문헌에서 사춘기에 대한 자료가 비슷한 게 있는지.
예. 네네. 그럼요. 한방 굉장히 과학적이에요.
네네.
뭐, 사실은 이거는 제가 상투적인 말이 아니라 저는 원래 물리화학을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딱딱 숫자로 떨어지는 거를 좋아했던 사람인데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한의학을 공부하고 처음에는 혼동기가 있었지만 정말 내가 한의학을 깨닫고 나서부터는 정말 이것처럼 과학적이고 심오한 학문은 없다.
음, 음, 음,
왜냐하면 자연을 그대로 인지하는 자연적인 학문이거든요.
네네.
수천 년 전에 소문에 황제내경 소문에 상고천진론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네네. <laughs> 나는 소문이라고. <laughs> 동네 떠돌아다니는 소문이라고.
<laughs> 소문, 아, 예. 황제내경에 영추 소문 뭐 이런 게 있는데 소문 상고천진론 편에 어떻게 나오면은 여자는 7세가 되면 신기가 자라나고 그리고 이빨이 나고 모발이 자라나고 27이 되면 27은 7배수로 나가기 때문에 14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네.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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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14살.
27이 되면 신기가 성하고 그리고 1000개에 이르러서 임맥이 통해서 생리를 하게 된다. 이 임맥이라는 거는 여자들의 자궁까지 연결되어 있는 경락으로서 이게 충성하게 되면 이제 생리를 하게 되게요.
음, 네네. 네.
그래서 상고천진이 쭉 나오는데 27, 37, 47 나오는데 상고천진론에는 여자는 14살로 설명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남자는 8의 배수로 설명을 해서 남자는 8세가 되면 신기가 이제 칠하게 되고 이빨이 나고 모발이 나라면서 28, 8이 16이죠.
음, 네.
16살이 되면 신기가 성해지어서 1000개에 이르러서 음양이 화하면서 아이를 놓을 수 있게 된다. 그래 16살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때가 사춘기고 2차 성징이 나타나는 거고요.
음,
현대는 조금 이것보다 빨라졌지만 그래서 한의학적인 생리의 현상은 여자는 7의 배수로 가요.
네.
그래서 여성 같은 경우에는 75, 35, 76, 76이 되면 이제 예전에는 폐경이 좀 빨리 됐거든요.
네네.
폐경이 시작이 되고 남자들은 86 조금 더 늦게 8의 배수로 가니까 그렇게 7과 8의 기준으로 남녀의 생리를 좀 달리 봤었어요.
음, 네네. 음, 여자는 생리를 시작하면 임신이 가능하다고 그 신호로 보잖아요.
네.
남자는 언제부터 그게 가능한가요?
남자는 2차 성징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첫 번째는 남자도 이제 목소리가 변하기 시작하고 목젖이 나오고 수염이나 그다음에 겨드랑이 털이 먼저 나요.
네네네.
겨드랑이 털이 나고 치모가 나기 시작하면서 생식기가 커지고 색깔이 바뀌죠.
음, 네.
그러면서 몽정을 하거나 어떤 장난치다가 정액을 경험하게 되죠.
네네.
그걸
그러니까 그 전에는 정액이 없어요?
나오죠. 예, 정액이 나오지 않아요.
아,
아, 예. 여성이라서 모르시는군요.
저는 진짜 몰랐어요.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되게 어린애들도 발기를 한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근데 정액이 안 나오는구나.
네. 정액은 남성 호르몬에서 여성이 생리하는 것과 똑같이 남성의 2차 성징의 특징이 정액을 생성하게 됩니다.
네네. 아하. 네네. <laughs>
그래서 이런 사춘기가 되면 당연히 2차 성징 몸의 변화가 나타나는데 사춘기의 종합징이라고 해서 사춘기에 편두통이 생긴다든지 자꾸 깜빡깜빡거리는 건망증이 온다든지 그다음에 억울하고 막 갑자기 짜증도 많아지고 입맛도 없어지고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초경을 했는데도 생리가 너무 불순하다.
네네. 음,
이런 것들은 사춘기 종합징이라고 해서 질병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사실은 한방에서 사춘기의 아이들이 우리 아이가 뭐 사춘기예요. 뭐 사춘기라서 냅두세요. 그런 게 아니라 유독 짜증을 더 많이 내게 되고 정서가 불안정하게 되고 잠도 잘 못 자게 되고 이런 그 변화들이 오는 사춘기 종합징이 나타나면 치료를 받는 게 아이들에게 훨씬 좋고요. 뿐만 아니라 건전하게 성숙될 수 있도록 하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그거 뭐 침을 맞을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예. 어제 침도 맞고 약도 씁니다. 그래서 예, 사춘기가 오는 한방적인 원리는 간신 기혈로 봐요.
어,
그래서 한방적으로는 간하고 콩팥이 튼튼해야 되는데 간하고 콩팥 기혈이 부족하게 되면 2차 성징이 일어나고 하는 게 많이 약해져요.
음, 음, 음. 네네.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때는 간 신기능을 보하는 약을 써서 2차 성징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 보해줘야 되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간기 울체라고 이야기하는데 아이 자체가 본인의 억울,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생기면 간의 기가 울체가 돼요.
네네. 음,
그러면 간은 소설한다라 그래서 이제 소통이 되지 않으니까 간기 울체가 되면서 열이 발생해서 짜증이 나게 되고 여드름도 더 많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생리도 불순하게 되고 입맛도 없어지게 되고 그래서 유독 우리 아이가 짜증을 뭐 웬만한 것도 아닌데도 그렇게 유순한 아이인데 최근 들어서 너무 짜증을 많이 낸다.
음, 네.
그러면 단순하게 그냥 사춘기니까 질풍노도의 시기니까 라고만 바라보지 말고 이런 한의학적으로 간기가 울체돼서 화가 됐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까운 한의원에 가서 진료를 받으면서 치료를 해주면 훨씬 아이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음. 네네. 그뿐만 아니라 사실 사춘기에 우리 아이들이 겪는, 어, 증상? 질, 질병?
아, 네네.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그 아까 잠깐 여드름 얘기해 주셨는데요.
네. 네네. 네.
특히 여자아이들의 가장 큰 고민이 여드름일 것 같아요. 그 사춘기 아이들의.
네네. 네, 맞습니다.
그쵸? 이거는 어떻게,
예. 그래서 이제 사춘기가 이기 때문에 특징적인 질환들 하면은 이제 먼저 조기 성숙이 오게 되는 거, 성조숙증.
네네.
네. 그래, 성조숙증을 생각하면 먼저 환경 호르몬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방이 축적되는 것.
음, 음, 음,
그래서 비만해지지 않도록 하고 환경 호르몬이나 이런 게 너무 많이 노출되지 않도록 하고 그런 성조숙증이 있고요.
네.
두 번째 이제 여드름이죠. 신체 변화의 여드름.
음,
그래서 이건 여드름 나면 어허 이거는 어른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보통 이제 안드로겐이 분비가 많이 되게 되면 안드로겐은 피지선을 증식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랬죠.
그래서 이 피지선에 세균이 감염이 됨으로써 모낭염이 되는 걸 우리가 여드름이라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이때 이런 피지선이 증가되는 이때는 깨끗하게 세안하는 것, 청결하게 하는 것, 2차 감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 외에는 사실은 그렇죠.
음, 음, 음. 방법이 없어요.
피지선이 많이 분비되는 건 어쩔 방법이 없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떤 치료를 해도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얼굴을 2차 감염이 일어나지 않도록 모낭의 세균 감염, 그리고 손으로 짜는 거는 화농이 되잖아요.
네네.
그럼 흉터가 더 남게 되니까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음,
더 중요한 것들이 이제 정서불안, 우울증 또는 번조증, 두통 이런 정신과적인 질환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사춘기 종합증 그런 증상들은 치료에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음. 네네.
그 외에도 이제 성적인 질환에 대해서 이거는 또 따로 한 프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요즘 성에 대해서 첫눈을 뜨는 아이들에게 요즘은 성교육을 하잖아요.
음.
그죠?
그렇죠.
그런 자연스럽게 성을 받아들이며, 그리고 성이라는 거는 어떻게 건전하게 사용해야 되는 건지, 그죠?
음, 음,
서로 성을 건전하고 아름답게 사용하도록 교육도 하고 자기 몸을 또 정결하게 그리고 깨끗하게 지키도록 그런 교육들이 또 필요한데, 그런 성적인 질병들, 그런 것들이 사춘기에 잘 생기기 쉬운 질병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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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 저희가 사춘기가 빨라졌다, 빨라졌다 이런 얘기는 하지만 요즘 뒤늦게 오는 사춘기가 있어요.
네, 바로 직장인 사춘기 증후군이라는 것인데요.
네.
어쩜 이렇게 이름을 잘 갖다 붙였는지 모르겠어요.
네.
<laughs> 딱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요?
어,
예, 직장 생활을 해보셨죠? 예.
했죠.
그래, 뭐 요즘 들어서는 예전에는 평생 직장이었잖아요. 한 군데 들어가면 죽으나 사나 그냥 평생 직장 그렇게 생각했는데 한국도 점점 미국식으로 바뀌어서 내가 그 직장에 가게 되면 오래 근무할 거다라고 생각하고 오는 사람 거의 없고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다 보니 조그마한 스트레스에도 굉장히 쉽게 판단을 내리되고 그리고 더 짜증내게 되고 못 견뎌하죠.
음,
그래서 직장인 사춘기라는 게 이제 국어사전에도 등재될 만큼 곽강을 받았던 건데 직장 생활에 대해서 회의감이 들면서 뚜렷한 이유 없이 항상 불만 이런 걸 갖게 되는 거를 직장인 사춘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직장인들의 스트레스를 조금 재미있게,
맞습니다. 예. 그런데 그게 이제 진짜로 스트레스가 아니라 이유 없이 스트레스에 다 있잖아요.
음, 음,
객관적으로 그렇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유 없이 짜증나고 불만이 생기는 것. 아유, 나 이유 없이 왜 이렇게 싫지?
음,
가기가 싫지 이런 거.
음, 음.
그래서 직장인 사춘기 진단을 한번 해봅시다.
네네.
내가 이런 경우는 사춘기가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첫 번째, 출근하기 싫어.
네. 아, 그렇죠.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아니, 그 일요일 날 그 개그 콘서트라는 방송 할 때부터 직장인들은 우울해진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네, 그렇죠.
어,
첫 번째, 출근하기 싫다. 두 번째, 출근길에 어디로 멀리 떠나버리는 상상을 자주 한다.
음, 그렇죠.
세 번째, 내가 이러려고 취업했나? 이런 생각이 회의가 들어요.
그렇죠.
그리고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수시로 들어요.
음,
그리고 만사가 귀찮고 의욕이 없어요. 그리고 내가 지금 하는 일을 평생 해?
음,
어우, 미칠 것 같아. 소름이 돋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리고 일자리를 계속 알아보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직장을 다니고 있으면서도.
음,
그리고 나한테 맞는 일은 항상 따로 있다라는 생각이 직장을 옮길 때마다 계속 들어요. 그리고 이제 식욕이 없어지고 불면증도 생기고, 그리고 어떨 때는 내가 뭘 원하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음.
이런 방금 열거한 것 중에 한 6가지 정도 증상이 있다라고 하면 내가 직장인 사춘기가 맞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근데 이거 자가진단 내용을 보니까 이유가 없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네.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뭐 스트레스 직장인의 일을 하는데 그렇죠.
뭐 괴롭히는 사람이 있다든지, <laughs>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직장인들의 저기 가장 그 다음에서 작년에 그 이제 빅데이터로 직장인들의 우울증과 연관되어 있는 단어들을 해봤더니 첫째가 뭔지 알아요?
음, 음, 네. 음, 글쎄요.
야근이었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월급, 상사 이런 것.
음,
그래서 이제 그만큼 야근, 상사 관계로 그다음에 급여, 내가 충분히 보상받지 못한다 이런 것들이 직장인의 관심사이면서 또 우울증이 생기게 하는, 직장인 사춘기가 생기게 하는 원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음. 네. 오늘 사춘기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정말 다방면으로 사춘기에 대해 알아볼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진행의 권혁성, 제작의 김미옥.
서유경, 박송이었습니다.